레몬 먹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레몬 먹고 있어요.
아무 일도 못해요.
식단 뭐야, 다이어트 마트. 다이어트 하고 마트지. 금식 아니야. 디톡스. 말도 안 나와요. 디톡스 삼 일차. 집에 있기 너무 힘들어서 밖에 나옴. 남들 다 먹고 있어. 이걸로 삼 일째 버티고 있어. 빨간물 아니에요. 히비쿠스. 이상근. 사 일차. 고구마 백 그램, 방울토마토 열 개, 영양제.
육 일차 되니까 어때요?
어때 보여?
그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렇지 않아?
그때랑 똑같은데 산스장 갔을 때랑.
네.
힘을 쥐어짜면서 지금 다니는 거야.
그 나는 누나가 혹시 몰래 먹는 건가? <laughs> 아니 너무 팔팔하잖아.
나 입술이 반짝반짝 말라.
음, 갈라지긴 했네.
갈라지긴 했네.
아니 굉장히 힘들어 얘들아. 너네 이거 쉐이크 먹고 버틸 수 있니 이거? 이게 쉐이크인데 여기다 뭐 넣는 줄 알아? 식이섬유랑 유산균이랑 아, 뭐라 그랬는데 아무튼 그걸 넣었어.
음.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 무슨 프로틴 같은 거였는데. 아, 이게 디톡스가 삼 일째 되니까 미치더라 사람이.
그 지나니까 좀 괜찮아요. 삼 일째 지나니까.
어, 삼 일 지나니까 이제 받아들여. 그렇더라.
한 일주일 더 해야 되죠.
힘들다.
그것만 먹고 영양제로만 먹는 거예요?
영양제를 해봤자 오메가쓰리랑 뭐 챙겨주던데? 그게 다야 진짜. 몇 킬로가 빠질지 모르겠어. 디톡스를 처음 해봐서.
자, 이제 밥 좀 먹을까요?
응. 나쁜 것들. 웃어? 웃어? 맛있어?
네, 맛있어요.
많이 먹어라 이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톡스 칠 일차. 목소리 잠겼죠? 아, 더워가지고 막 에어컨도 켜고 막 선풍기도 켜고 잠을 설쳤더니 지금 컨디션이 진짜 완전 제로예요, 제로. 예쁜 얼굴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건 뭐 처음부터 틀렸고, 아침에는 늘 그렇듯 유산균 하나를 털어놓고 식이섬유 하나를 털어놓고 그 다음에 고구마 백 그램, 방울토마토 열 개를 먹고 이렇게 나오고요. 점심에는 짜자잔 쉐이크, 요 쉐이크 하나로 먹고 저녁도 요 쉐이크 하나를 먹습니다. 하, 죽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뭐 칠 일차 되니까 견딜만 해요. 요즘에 먹고 싶은 게 생기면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제가 가고 싶은 대로 가요. 그리고 그들은 먹고 저는 앉아서 이 쉐이크를 먹죠. 굉장하죠. 굉장히 굉장해. 근데도 중요한 건 나의 몸무게는 변화가 없다!
그리고 중요한 건 식이섬유와 유산균을 먹지만 진짜 먹은 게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화장실을 가기가 되게 힘들다는 거. 다이어트의 최고의 난제는 화장실이라는 거 명심하십시오. 그럼 오늘도 달려볼까요? 젠장.
일단 해봐. 뱉으면 해보고. 하나, 둘. 해보고 해보고. 하나, 어, 삼십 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열, 오케이.
아우. 디톡스 십 일차 아침. 하, 죽을 것 같아요. 십 일차, 디톡스 십 일차. 지금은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어, 얼굴 살이 거의 해골이죠. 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작아지지 않아요. 사람들은 얘기하죠. 다시 태어난다고. 네. <laughs> 사 일 남았어. 사 일 후에는 고식을 한다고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식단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아침만 먹어서 매일 똑같아가지고.
아홉, 열, 엉치를 세워서 하나, 둘, 셋,
명치라! 시계! 와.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올려볼까?
에?
딴 거 안 올리잖아. 딴 거 안 올리잖아.
저 올렸잖아요 지금 저.
그거 올려도 돼.
어머!
하나, 넷, 다섯, 일곱.
아! 너네 밥 먹냐? 난 냄새 안 맡는다. 어우, 이 마디기에 저거를.
이제 이렇게 모으면 허리 힘이 들어.
레몬 먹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장에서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게 이렇게 하다 보면 허리 힘이 빠져서 허리가 숙여지잖아.
유산소 끝나고
근데 이렇게 모으면 허리가 펴져요.
레몬 먹고 있어요.
그래서 배탈 빼려면 이렇게 허리 다리 모으고 있어요.
이래야 되니?
와, 이거 되게 불편해. 되게 불편해요. 편하지 않아요.
나와.
아무 일도 못해요. <laughs>
십이 일차 아침 고구마 대신 야채쌈, 스리라차와 오리엔탈 소스. 양심상 다섯 개만 먹겠음. 아니 뭐 자꾸 올리냐고요.
자꾸 올려야지 내려가 그러면.
아
아홉, 열, 스탑. 두 개만 더. 시작.
뭐야!
스탑. 하나만 더. 스탑. 오케이.
힘아 솟아라! 디톡스 끝나면 일단 먹을 거예요.
둘. 그런 생각을 버리라고. 오십삼 가야지.
식사 가야지.
<laughs> 간장계란 볶음밥 먹을 거야. 한 솥.
아, 나는 계란 덮밥. 아니 나는 솔직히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 그리고 매운 거.
한 매운 거 먹으면 안 돼.
탄수화물 안 먹어도 돼.
매운 거는 먹지 마.
아, 다 먹지 말래.
다섯 개, 다섯 개. 밥을 먹어 그냥. 밥을 한 손 먹으면 이빨이.
청양고추도 먹어도 돼.
둘, 청양고추는 괜찮아.
자연산이잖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티나입니다. 디톡스 이 주가 끝났습니다. 초췌하죠? <laughs> 살이 빠진 건지 초췌함이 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땐 둘 다인 것 같고 체지방만 삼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이 주 동안 삼 킬로그램가 빠졌고 근육량은 일 킬로그램가 늘었어요. 그래서 체중 변화가 거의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체지방이 빠져서 다행입니다. 어, 디톡스 하는 기간 동안 삼 일은 그래도 굶을만 했거든요. 근데 그 뒤로 계속 고구마랑 방울토마토만 먹으니까 하, 내가 이래야 되나 싶고 무기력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화장실 굉장합니다. 굉장히 굉장하고 못 가서 굉장한 거고요. 꼭 식이섬유랑 유산균을 꼭 챙겨 드셔야 할 것 같아요. 그건 필수고, 그다음에 제가 쉐이크를 계속 먹었었는데 쉐이크도 종류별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한 가지만 먹으면 물려. 너무 물려. 그렇게 쉐이크, 방울토마토, 고구마 요 세 가지로 이 주 식단을 마쳤습니다. 하, 어떻게 어떤 제품을 먹는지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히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또 이제 간헐적 식단? 이게 또 들어가거든요. 한 달짜리로. 하, 그것도 제가 한번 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화이팅! 열두 시! 디톡스 마지막 날, 어젠 지났고 오늘 프리한 날이고요. 내일부터 또다시 간헐적 단식 복귀 들어가거든요. 그 전에 핑크보이가 허락해준 게 있어요. 짜파게티에 김치, 파김치인데 진짜 먹고 싶었던 거거든요. 파김치가 없어가지고 열무김치에 지금 오이지를, 오이지? 아니다, 오이소박이 신 거 먹고 있습니다. 난 그렇다? 사람이 그렇잖아. 먹어야 돼. 풀어줄 땐 풀어줘야지. 다 먹고 얼마 안 남았어요. 양심상 찍는 거예요. 음. 다이어트도 식후경. 음.